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따라 날씨가 너무 매섭게 추운데 서울에서 애국하시는 우리 여러 귀하신 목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국민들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여러분 축복합니다. 저도 이제 일정을 좀 마치고 올라갈 것입니다. 저는 오늘 너무 이게 답답하고 속이 상해서 한국교회 목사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 나라가 이렇게 위기에 빠져 있는데 목사들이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는 것은 굉장히 무책임한 것이고 국민으로서 한 목사를 떠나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성경에서는 책임감이 없는 것을 굉장히 악한 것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김정일, 김일성 노력들이 펌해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된다고 버젓이 얘기하는 이 반국가적인 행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고도 분노하지 않고 이 나라의 이 어려움을 보고 슬퍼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는 목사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들에게서는 두 가지 양상이라고 저는 진단합니다. 첫째는 이들에게서 영적인 눈이 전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눈이라는 것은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목사들은 신비주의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시대와 상황과 모든 것을 전체적으로 보는 안목입니다. 마치 영이 깨끗하면, 마치 어린아이가, 제가 아는 어떤 자매가 어린 시절에 유치원에를 갔는데 그 원장이, 남자 원장이 너무 이쁘다고 자기를 안아주는데 자기는 기절하듯이 막 울면서 놀래가지고 막 엄청 많이 울었다는 거예요. 그 기억이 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유치원에 가지 않았대요. 그게 뭐예요? 그 아이가 그 원장의 더러운 마음으로 자기를 안으려고 하는 거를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영이 맑으면 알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그러면은 신비주의라 그래요. 아니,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소통하는 게 신비주의입니까? 그게 안 되는 것이 더 문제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재명이 육성 녹음으로 더러운 욕을 서슴지 않고 오히려 즐기면서 하는 사람이 생생하게 녹음으로 다 들어보면서 그런 인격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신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그냥 기본 본능적으로도 거부감이 와야죠. 응? 그 속의 뿌리를 보면은 그 인격이 열매라는 걸 안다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어떤 신학자는, 세계적인 신학자라고 하는 사람은 이재명을 집단 이즘의 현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게 한국교회 이게 보통 큰일이 아니구나. 보통 큰일이 아니구나. 여러분, 학문적으로 아무리 많이 연구를 해도, 그 바탕이 평등이라는 것 속에서 연구를 했기 때문에 다 이 방향이 다른 거예요. 본능적으로 이 깨끗함으로 본능적으로 알아보는 그 기구가 없어진 거예요. 너무나 많은 것들이 덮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완전히 공산주의의 뿌리를 두고 김정일, 김일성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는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뿌리, 공산주의의 뿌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뿌리인데 이런 것을 두고도 버젓이 아무렇지도 않게 근심하지도 않고 다 하나님이 다 때되면 하실 거라고 하는 이 애매하게 위선으로 가득 찬 목사들은 정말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이 대통령을 관저에서 광화문에서 정말 술 한 잔 먹고 나와가지고 나라가 이게 어려워졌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이걸 이기지를 못하니까 술 한 잔을 드시고 와서 막 찬송 부르면 찬송 부르고 사도신경하면 사도신경하고 그러면서 있는 사람, 국민이 있어요. 그때 내가 하나님이 너 술 먹고 이랬겠어요? 저는 저분을 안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국민으로서 자기는 힘도 없는데 뭔가 이게 잘못 가는 것 같으니까 지식도 없는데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너무 속상하니까 술 한 잔 먹고 와서 사도신경하면 사도신경 외우고 찬송하면 찬송 부르고 마음이 막 아픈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은 자기 오늘 온종일 라면 하나 거기서 받아 먹었다고 컵라면. 그러고서 저녁 때 이렇게 가더라고요. 하루 종일 계셨다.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목사는 영적 아비 어미 마음을 가지고 국민들을 바라볼 때 너무 성도를 뛰어넘어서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 대한 더 연민과 안타까움이 있어야지 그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영적인 분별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게 뭘 봤다, 느꼈다, 뭘 받았다는 건 은사에 속한다면 기본적인 영적인 그 감, 영의 맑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한 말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람을 너무 의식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이제 곧 하나님을 뵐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응?
사람을 의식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이렇게 무능하게 살아서 되겠습니까? 이게 굉장히 무능한 거예요. 부끄러운 거예요. 제가 코로나 때 예배를 드리는데 경찰이 와가지고 3명이 와가지고 사진을 찍고 있는 거예요. 예배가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예배가 시작은 안 됐고 이렇게 준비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밖으로 나가가지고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지금 뭐 하는 거냐고 호통을 쳤어요. 호통을 치면서 응? 여러분도 이렇게 고생하시고 휴일인데 쉬어야 되는데 이렇게 고생하는 게 내 마음이 안쓰럽다. 호통을 치고 나서 그러면서 격려해서 사랑한다고 그래서 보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오지 않았어요. 저는 거기에 찾아온 경찰에게 화가 난 게 아니라 그 문재인이 교회를 완전히 문 닫게 하려고 하는 그 정책으로 인해서 분노가 일어난 거예요. 다시는 오지 않았어요. 제가 만일 경찰들한테 아, 네, 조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랬으면 성도들이 저를 믿고 어떻게 따르겠습니까? 예? 그렇게 무능한 목사가 되면 되겠습니까? 사람 의식하지 마세요. 떠나면 떠나는 거고, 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저는요, 정치에 대한 지식도 모든 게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불같이 넣어주신 게 있고, 이전 영상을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는지 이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그래서 저는 이제는 더 이상 서울에 못 가겠네. 내 몸에 한계가 왔는데 하나님은 지체 없이 다시 올라가요. 계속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어두움을 걷어내고, 응? 그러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사람 의식하지 마세요. 인생 짧아요. 하나님 앞에 곧 갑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 그러시겠어요? 여러분 지금 굽이굽이마다 이렇게 모든 거를 걸고 국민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려고 하는 저 광장에 나서서 추위를 무릅쓰고 있는 목사님들, 국민들, 성도들을 하나님 다 안쓰럽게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를 모르십니까? 못 느끼십니까? 저는 오늘 새벽부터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더 세게 말이 막 나오는 녹음을 끊었고 더 제가 절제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솔직히 제가 목사지만 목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순수성이 없어요. 가식이 많고 위선이 많고 쓸데없는, 그게 이렇게 만들어진 그 진실하지 않은 거, 이런 것들이 많아요. 물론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런 걸 보면 저는 그게 낯설고 싫어요. 하나님 제가 그런 걸 싫어하시는 거를 보고 저를 목사를 만들어 놓으셔서 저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면서 그 부분과 싸워요. 정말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순수하고 우리 예수님 닮게 해달라.
여러분, 제가 속이 상해서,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좀 강하게 말을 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 목사들이 깨어나도록 참 기도해달라는 것도 너무 부끄러운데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먼저 깨어났으니까 그것도 기도하고, 우리 대한민국 이제 하나님 개입하기 시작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걸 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성급하게 잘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러면 다 놔버려요. 기도도 안 하고. 근데 하나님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기는 싸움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갈 때까지는 긴장과 하나됨과 기도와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예의 면밀하게 예리하게 주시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칭찬하고, 정말 목사들은 회개하고 빨리 국민 성도들에게 본이 되도록, 아니면 국민들에게 본이 되도록 나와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라를 지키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대통령 한 사람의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니라 공산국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뿌리, 그 뿌리로 스물스물 심각하게 퍼져 있는 이것을 걷어내는 작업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